안녕하세요, 주식킹맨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어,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 차트 분석을 좀 진행을 할 건데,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하락 추세에서 지금 하락 추세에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지금 매집봉이 존재를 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매집봉이 존재를 하고 하락 추세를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지금 이런 하락장에서 되게 유리한 종목이라는 소리예요. 왜냐면 지금 모든 종목들이 하락을 하고 있는 가운데 진원생명과학이라고 하는 종목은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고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눌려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구천칠백오십 원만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 만 천 원짜리까지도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부터 구천칠백오십 원짜리까지 분할로 매수를 좀 들어가시고, 분할 매수 들어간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만 천 원부터 만 천구백 원짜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지수가 이제 오를 거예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도 오를 수 있거든요. 오를 가능성이 좀 있고, 지금 자리가 쌍바닥을 찍고 여기서 반등을 성공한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올라갈 수 있는 게 재건 주식, 그 다음이 바이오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바이오 주식들 중에서 좀 끼가 있고, 이제 시총이 좀 크긴 하지만 그래도 바이오가 올라간다고 하면 좀 끼가 있는 바이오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바이오 주식이 뭐 진원생명과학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